안녕하세요. 핑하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익명으로 해주시라는 사연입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5학년 초등학생입니다. 저는 다름이 아니라 친구 관계가 너무 힘들어요. 제가 소심한 성격이라 친구들에게 말을 잘 못 걸거든요. 심지어 안녕? 너의 이름은 뭐야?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도 힘들어해요. 이제 여름방학이 되어서 1학기 때 사귀지 못했으니 또 사귀는 건 불가능하고요. 그래서 다가가기 쉬워 보이는 애들한테 다가갔더니 저한테만 띠껍게 말하고 자기들끼리만 놀더라고요. 또 딴 애들한테 다가갔더니 그중 제일 착한 애가 동생치고 끼워주고 이제 달라면서 다시 빼더라고요. 키와 몸무게도 작아서 5학년인데 3학년 취급당하는 저도 싫어요. 옷도 부모님이 이상한 옷만 사주시고 다 마음에 안 들어요. 를 보는 일이 부쩍 늘고 사춘기도 친구 관계도 동시에 왔어요. 친구가 있긴 한데 걔는 머리 긁기, 코파기, 손가락 입으로 빨기, 이빨 손톱으로 긁기 등등 비호감인 행동을 많이 하며 짜증도 내고 잘 삐지는 성격이고 애교도 엄청 잘 부려서 절교하고 싶은데 혼자가 될까봐 못하겠어요. 저 정말 힘들어요. 도와주세요. 정말 안타까운 사연이네요. 일단 다가가고 싶은 친구 사물함에 몰래 마이쮸나 사탕 등과 편지를 같이 넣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리고 그 친구에겐 먼저 보기 싫은 행동을 줄여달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핑하 라디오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
거울을 보는 일이 부쩍 늘고 사춘기도.